니들이 이러고도 무사할 줄 알아?
잘 잘라. 매끈하게.
경준아! 경준아! 개새끼들아!
그 상처 볼 때마다 나한테 고맙게 생각해.
우강호라고 풍산청 형사입니다. 삼 년 전에 속포해수욕장 경찰 살인 사건 용의자인데 증거불충분으로 풀려나가지고 현재는 휴직 중이에요.
발파 폭약을 몸에 두른 용의자가 승객을 인질로 잡은 채 경찰과 대치 중에 있다는 속보입니다.
내 앞에 데리고 와. 데리고 오라니까!
네 몸도 못 지키는 주제에 누굴 돕겠다고 나대, 어?
그 새끼가 돌아왔어.
작정하고 차로 들이받은 정황 확실해.
아니요, 합동수사 요청하죠. 당신 누구야? 거기서요!
당신 골든타임팀 팀장이지? 지금 저 새끼 추적 못하면 못 잡아.
저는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.
걱정하지 마이소. 반드시 구름 모가지 꺾어 놓을 거니까.
뭐야? 삼 년 만에 돌아온 그 사이코 새끼를 놓친 거라고. 이제 그 새끼 딱 한 달 동안 사람들 사냥하고 사라질 거다. 니들 때문에!
그 사람 지금 여기 있다는 겁니까? 그 사람 이름이 뭐죠? 너 우리 골든타임 팀을 건드린 거야. 후회하게 해주겠어.
경찰이 뭐냐? 범인 잘 잡으면 되는 거지. 그래?
형준아, 네가 받은 고통 수천 배로 돌려줄 거다.
전 남이 듣지 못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.
그걸 지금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?
말했잖아요. 제 귀로 들었다고요.
넌 뭐야?
신고센터 비상모드 들어갑니다.
네, 출동 출세 출동합니다.
어떤 미친놈이든 사건 현장만 보면 그 새끼 마음이 다 보이거든? 근데 이상하게 이 새끼는 안 보이더라. 지금까지 상대하던 놈들과는 질적으로 달라.
오랜만이네. 그때 그 벌레가.
대답해! 그 사람 어디냐고!
이제 시작일 뿐이야.
이 사건을 풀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야. 풍산시에서 시범 운행하는 골든타임 팀에 합류하면 저는 복직과 청력을 제공하고 노 형사님은 진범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단서를 주시면 됩니다.